오늘 읽으실 말씀은 스가랴서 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구약 끝부분에 있는 스가랴서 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고 마지막 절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이 년 여덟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옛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다 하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이 어디에 있느냐? 또 선지자들이 영원히 살겠느냐? 마지막 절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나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한 내 말과 내 법도들이 어찌 너희 조상들에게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돌이켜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 길대로 우리 행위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고 뜻하신 것을 우리에게 행하셨도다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부터 스가랴서, 스가랴서 새로운 성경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스가랴서는 학개, 스가랴, 말라기 이제 이렇게 구약의 끝부분에 이제 위치한 소선지서입니다. 어, 배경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오늘 일 절을 보니까 다리오 왕 제이 년 여덟째 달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다리오, 다리오 왕 제이 년 여덟째 달에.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 차 귀환, 예루살렘으로 귀환을 하고 그 다음에 벌어진 일들, 그것이 이 스가랴서의 배경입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예루살렘으로 복귀한 이 귀환자들이 제일 처음에 한 일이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성전 건축이었습니다. 이들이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신앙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그들의 살 집을, 스스로 살 집을 짓는 것보다 먼저 시작했던 것이 바로 성전을 짓는 일이었습니다. 야, 이 성전 짓는 것이 참 잘 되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결국은 이 성전 짓는 것 이 년 만에 중단이 되게 됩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보니까 외부의 방해가 있었습니다. 사마리아인들의 방해입니다. 예루살렘 그 이스라엘 남유다 사람, 남유다 사람들이죠. 남유다 사람들이 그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던 그 긴 칠십 년의 기간 동안 그곳에 터줏대감처럼 자리 잡고 있었던 사람들이 사마리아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원래 주인, 원래 주인이었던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자 이제 그들과 함께 살아야 되는데 그것에 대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마찰과 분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포로로 귀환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을 짓겠다고 하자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자신들도 성전의 짓기를 동참하자 이렇게 주장을 하고 같이 이렇게 옵니다. 그때 스룹바벨이 단칼에 거절을 합니다. 아니다, 이것은 우리가 짓겠다. 이것을 시작으로 해서 사마리아인들이 이 성전 건축, 성전을 짓는 것에 대해서 이제 방해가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또 이 사마리아인들이 또 어떤 방해도 했느냐? 정치적인 방해도 했습니다. 이 바사왕, 바사왕에게 고발 서한을 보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 와서 지금 성전을 짓는데 이것은 왕을 배반한다는 뜻입니다. 이들의 성전을 이제 중단시켜야 됩니다 라고 이렇게 또 고발을 하고, 또 주변 나라 주변의 총독들에게도 또 서한을 보내서 주변의 총독들 또한 이 바사 왕에게 고발 서한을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정치적으로 또 이제 외부적으로 이 성전 건축하는 것에 대한 이 어려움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외부의 이런 의한 외부의 이유뿐만 뿐만이 아니라 이 내부 안에서도의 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 백성들의 낙심과 현실적인 타협입니다. 처음에는 으쌰으쌰해서 열정을 가지고 이 성전 짓는 것을 시작을 했는데, 막상 시작을 했는데 이게 웬일이야, 너무 이 진행하는 것이 어렵고 또 너무 힘든 일들이 계속되기 때문에 스스, 자기들 스스로 이때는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때가 아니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성전 건축하는 것을 멈추고 자기들의 집을 짓는 일에 집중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그 처음에 예루살렘에 도착했을 때에 그 하나님에 대한 사랑, 그 신앙의 열정이 식고 현실적인 계산에 앞서 나가면서 나중에 하자, 신앙적인 미루기, 신앙적인 미루기가 자리 잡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경제적 또 농업적으로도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어, 처음에 왔을 때 이제 또 농사도 지어야 되고 또 먹고 살 것도 이제 걱정해야 되고, 그러면서 경제적으로 농업적으로 이제 어려움, 궁핍함을 겪게 되자 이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 짓기를 이 년 만에 중단하고 맙니다.
이 년 만에 성전을 짓는 것을 중단하고 벌써 어느덧 시간이 십육 년이라는 이 시간이 훌쩍 지나가 버렸습니다. 그 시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앙도 점차 잃어가고 신앙적인 열정도 점차 없어지고 이런 어떻게 보면 큰 위기입니다. 이 위기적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두 명의 선지자를 보내주셨는데 그중 선지자 한 명이 바로 학개, 그리고 오늘 선지자 스가랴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스가랴 선지자와 학개 선지자는 동시대 사람입니다. 같이 활동한 선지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 짓는 것을 다시 어, 말씀하시 해주시기 위해서 두 명의 선지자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렇다면 학개, 우리 스가랴서 방금 읽은 오늘 본문 바로 전이 학개서죠. 무엇이 다른가? 조금 성격이 다릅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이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보이는 성전 건축, 그러니까 진짜 건물을 올리고 진짜 공사를 하는, 보이는 너희들이 힘써 일해야 한다라는 보이는 성전 건축을 계속해서 촉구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고 이 스가랴서, 우리가 이제 읽기 시작한 이 스가랴서를 통해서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촉구하셨느냐? 새로운 성전의 성전의 성전 건축의 의미와 목적. 너희들이 이 성전 건축을 이제 해야 되는데 왜 해야 되는 것이냐? 진짜 의미, 성전의 의미와 진짜 목적이 무엇이냐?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이 성전, 그 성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가 단순히 무엇을 하는 것, 그것도 되게 중요한데 그것보다 그것의 목적, 내가 이것을 왜 하느냐, 이 목적 의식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해도, 내가 아무리 열정을 가지고 시작한다고 하더라도 내가 이것을 왜 하지? 이 목적을 잃어버리면 금방 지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학생이 공부를 하는데 뚜렷한 목적의식을 가지고 내가 공부를 해서 좋은 대학교에 가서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겠다, 내가 가진 달란트로 내가 하나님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내가 쓰임받겠다라는 이런 뚜렷한 목적으로 공부하면 그 공부가 즐겁습니다. 그런데 학생이 그 목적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이 공부는 그냥 단순한 고통, 고통일 뿐입니다. 우리 신앙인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 뚜렷한 목적의식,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 우리가 교회에서 곳곳에 처소에서 봉사를 하고 섬깁니다. 그때마다 뚜렷한 목적의식으로 내가 왜 교회를 섬기는가, 어, 그것을 내가 갖고 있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임을 알고 있다면 우리는 그 일을 계속해 나갈 수 있지만, 우리가 어느 순간 그 목적을 잃어버린다면 예배와 봉사와 섬김은 습관이 된다는 것입니다. 형식주의에 빠지게 됩니다. 행동은 남아있지만 마음과 뜻은 사라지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목적이 사라지면 결국 다른 길로 갑니다. 내가 처음에는 정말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열심으로 섬기고 봉사하지만 그 목적이 사라진다면 결국 그 방향이 바뀌어서 나의 명예나 나의 이익을 위해서 사역을, 봉사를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목적이 분명하지 않으면 어려움이 겪었을 때, 어려움을 겪었을 때 쉽게 금방 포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또 나의 일상이나 뭐 어떤 일들을 할 때 목적의식, 내가 이것을 왜 하는 것인가, 그 목적의식을 분명히 하게 하는 것, 내가 예배를 드리고 교회를 섬기는 것은 나의 유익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는 것임을 분명히 우리는 계속해서 확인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 스가랴 말씀이 그것입니다. 왜 너희들이 성전 건축을 해야 되는가? 그 목적이 무엇인가? 왜 너희들이 그 바벨론 땅, 그 적과 꿀이 흐르는 그 풍요로웠던 그 거대한 강대국이었던 그 바벨론 땅에서 왜 왔는가를 다시 회복시키기 위한 성경이 바로 이 스가랴서입니다. 이 절은 이렇게 기록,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호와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진노하셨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이 진노하다라는 단어가 카차프라는 단어인데 의성어와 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는 거의 없는데 이제 광야라든지 사막 이런 데에서는 건조하기 때문에 나무가 물을 못 먹으면 갑자기 나무가 쩍 하면서 나무가 갈라지는데 쩍 하는 소리, 그 갈라지는 소리가 카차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 그것은 갈라지는 것이다. 둘이 쩍하고 갈라지는 것이다. 이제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것을 통해서 우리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이 갈라졌을 때, 우리 인생이 어, 우리 인생 가운데 어려움이 겪었을 때, 그 순간, 우리 인생 가운데 힘든 일을 경험했을 때 그 순간 무엇을 기억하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진노를 기억해야 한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하나님의 진노는 단순한 그런 감정적인 분노가 아니라 죄에 대한 거룩한 하나님의 반응이십니다. 그러니까 삶에, 우리 삶 가운데 어려움이 닥쳤을 때 이것이 반드시 하나님의 징벌은 아니지만 우리는 그 상황 가운데 내가 하나님과의 어떤 관계 가운데 있는가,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있는가 되돌아보는 기회를 우리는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이 구약 성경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 가운데 빠졌을 때 하나님께서 분노하시면서 동시에 무엇을 촉구하십니까? 회개를 동시에 촉구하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동시에 기억하는 것은 굉장히 건강한 신앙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겪었을 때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지 않았나, 내가 죄에 너무 익숙해지지 않았나, 이것을 묻는 신앙적 성찰의 태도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의 목적은 바로 돌이킴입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이키는 것을 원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삼 절에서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어떤 단어가 반복이 되죠? 만군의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 이 한 절에만 이 만군의 여호와라는 단어가 세 번이나 반복이 됩니다. 이 만군의 여호와라는 단어는 이 스가랴서뿐만 아니라 학개, 스가랴, 말라기에서 계속해서 반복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주제 단어와 같은 단어입니다. 스가랴서에, 스가랴서에서만 오십이 번이 나오고 어, 학개, 스가랴, 말라기 다 합치면 백 번 넘게 나오는 단어가 바로 이 만군의 여호와라는 단어입니다. 어떤 뜻입니까? 만군의 여호와, 일만 만자, 뭐 수많은 만자, 이렇게 많다는 단어 다 뜻이죠. 그러니까 군대가 많으신 하나님, 어, 군대가 많으신 하나님, 그러니까 강력하신 하나님, 전쟁의 신, 수많은 왕들 중에 왕이신 하나님, 어, 이런 강력하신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쟁의 승패를 가지고 있는 하나님, 이런 뜻입니다. 만군의 하나, 만군의 여호와, 이 만군의 여호와라는 단어가 언제 제일 처음에 나왔냐면 어, 사무엘상에 보면 어, 언약궤, 언약궤를 딱 언약궤가 나왔을, 나오는 장면에서 이 만군의 여호와라는 표현이 처음 등장합니다. 이 언약궤가 가는 곳마다 전쟁이 끝나고 그 전쟁은 하나님의 승리가 될 것이다라는 이 믿음의 선포가 바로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만군의 여호와라는 단어를 계속해서 강조하시고 반복하시는 것은 이것입니다. 착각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 건축을 하는데 본인들의 능력과 본인들이 모은 재료, 본인들의 힘으로 이 성전을 건축해야 한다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나는 만군의 여호와다. 너희들의 힘으로, 너희들의 능력으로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내 힘으로, 만군의 여호와의 힘으로 성전을 짓는 것이다. 성전을 짓는 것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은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내 힘, 내 능력, 내 지혜로, 또 때로는 내 결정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갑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착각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힘으로 사는 것 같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살아가는 것, 또 그것을 우리가 인정하는 것이 여호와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아가는 저희들의 신앙적 자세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성도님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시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우리 하루를 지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삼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어, 조금 이상합니다. 너희는 내게로 돌아와라. 돌아왔습니다. 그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 있었는데 어, 그 중에서 정확히 사만 구천팔백칠십구칠 명, 그러니까 오만 명에서 백삼 명 빠진 이 거의 오만 명이 된 사람들이 그 바벨론 가운데서 돌아왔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돌아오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면 이 돌아오라는 말은 그 지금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라 바벨론에 있는 아직 남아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아오라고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왜 돌아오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일까요? 그 뒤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게로 돌아와라. 이 돌아오라는 이 단어 슈브입니다. 슈브. 여러분들 아마 많이 들어보셨습니다. 이 슈브란 단어의 뜻은 뭐냐면 가던 길을 멈추고 돌아오다. 그 가던 길을 멈추고 다시 돌아오다라는 뜻입니다. 헬라어로는 굉장히 유명한 메타노니아, 바로 회개하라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성전 건축을 하는 백성들에게 이 성전 건축은 너의 능력으로 너희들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는 것이고, 너희들이 해야 할 일은 뭐냐면 바로 돌아오는 것, 회개하는 것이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가던 길을 멈추고 잠깐 돌아와라. 너희들이 지금 너희들의 집을 짓고 너희들의 먹고 살기를 결정, 먹고 사는 것을 걱정하고 너희들의 안위를 지금 그곳에 사로잡혀서 살아가고 있는데 아니다. 너희들이 의지해야 될 것은 농업과 경제가 아니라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다. 회개하여라 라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말씀의 장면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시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황폐한 예루살렘을 보여줍니다. 보여주십니다. 왜 황폐한 예루살렘을 보여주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큰 마음과 어떻게 보면 이 American Dreaming처럼 내가 예루살렘에 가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가 풍족하게 젖과 꿀이 흐르는 그 하나님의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서 내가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왔는데 막상 그들이 마주한 것은 황량한 이 예루살렘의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황량한 예루살렘을 너희들이 바라보면서 너희들의 과거에 너희들의 조상들이 했던 그 죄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그 바벨론, 너희들의 조상들이 바벨론 포로에 끌려가기 전에 행했던 그 악행들, 그 심지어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우상을 함께 섬기면서 온통 그 나라의 우상천지로 만들었던 그 너희들의 조상들의 그 범죄, 죄악을 똑, 그 결과를 똑똑히 보아라. 그리고 너희들은 돌아와라. 이것이 성전 건축 너무나도 중요하고 바로 전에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학개서를 통해서 성전 건축 열심히 해야 돼, 이것이 너희들의 살 길이야 분명히 얘기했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회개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스가랴서는 성전, 성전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서 나오는데 성전의 진정한 의미는 바로 회개입니다. 우리가 예배, 본 예배, 우리 주일날 예배를 드릴 때 고백하지 않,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는 상한 마음과 통회하는 심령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면서 우리가 회개의 기도를 드립니다. 이 예배의 진정한 의미, 본질은 바로 회개라는 것입니다. 원래 이 구약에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구약 예배가 어떤 예배였습니까? 어, 내가 죽는 것입니다. 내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내가 대신 죽어야 되는데 무엇을 가지고 가죠? 어린 양, 어린 염소를 가져갑니다. 그래서 그 어린 양과 염소를 죽이고 피 흘리는 것을 내가 끔찍한 그 장면을 보면서 이 죄가 얼마나 끔찍한 것임을 자각을 하고, 그리고 내가 대신 죽어야 하지만 어린 양이 대신 속죄, 대신 죽어줌으로써 내 죄가 해결되는 것, 그리고 다시는 죄를 짓지 않고 돌아서는 것, 이것이 구약 성, 구약에서 나오는 예배의 본질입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예배의 본질, 성전의 본질은 바로 회개이다. 그래서 슈브, 너희들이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그것이 관계 회복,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그리고 우리 삶의 회복의 첫 번째 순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회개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시면서 거룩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이 말씀이 바로 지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임을 믿습니다. 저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졌음을 고백합니다. 세상 일과 걱정, 욕심과 자랑이 우리의 중심을 차지하였고 기도의 자리를 잃고 말씀을 뒤로 미루며 눈앞의 이익과 사랑, 사람의 평가에 더 귀를 기울인 저희들의 모습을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향한 첫사랑이 식어가고 순종보다는 계산이 앞섰으며 헌신보다는 자기를 보호를 택했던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죄를 깨끗하게 씻으시고 메마른 성령 위에서 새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정과 교회가 나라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은혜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